연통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소한 북한 관련 소식을 전하는 국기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지난번 간략히 소개해드렸던 북한판 티머니, 즉 교통카드입니다. 교통카드는 북한의 IT 업체 영봉기술교류사가 개발했는데요. 이 업체는 지난달 평양체육관에서 열린 전국정보화성과전람회에서 비접촉식 3D 전자카드를 활용한 요금 결제 체계를 처음으로 선보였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카드 발행기, 여객 봉사카드, 카드 충전기, 카드 결제기, 무선자료 접수기가 하나의 시스템을 이룹니다. 이 중 여객 봉사카드는 남한의 교통카드에 해당하는데요. 철길 없이 공중에 설치된 전기줄을 따라 움직이는 무궤도 전차와 철길을 따라 전기로 움직이는 궤도 전차 등 공공운수 수단들을 이용하는 데 필요한 승차요금을 결제하거나 입금하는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 북한 선전매체 조선신보는 비접촉식 여객 봉사카드가 전시회 참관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고 칭찬했습니다. 특히 여객 봉사카드는 비접촉식 3D 카드라 일정한 거리에서도 결제가 이루어지는데요. 가방에서 카드를 꺼내지 않아도 결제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또한 카드는 한 종류가 아니라 사용자에 따라 여러 종류로 구분되는데요. 성인용, 어린이용, 공무용, 공로자용, 판매용 등 다양합니다. 네, 그래서인지 북한 주민들은 하루빨리 교통카드를 이용하고 싶어하는 분위기인데요.
출근길에 그저 버스를 두세 번 정도 갈아타는데 그래서 이거 전람회에 나온 여객 봉사 카드가 적극 도입되었으면 합니다.
영봉기술교류사는 북한 시내 대중교통에서 이용하는 차표 대신 비접촉식 카드로 요금을 결제하려고 이 기술을 마련했다고 전했습니다. 대외 선전 매체 조선의 오늘은 비접촉식 전자카드에 의한 요금 결제 체계가 현실에 적용된다면 우선 차표를 받는 노력을 줄일 수 있는 데다 사용자 특성에 따른 식별 정보를 구별해 여객 봉사업을 한층 개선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카드 결제 체계에 대해 응용 분야가 매우 넓다고 전망했습니다. 여객 운수 부문뿐만 아니라 고속도로 운행요금, 주차장 주차요금 등 많은 요금 결제 사업에 적용될 수 있다고 조선의 오늘은 내다봤습니다. 뉴스에는 남과 북이 따로 없다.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차고 풍부한 북한터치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3종 세트 부탁드립니다.